다들 안녕하십니까? 뭐야, 시작됐는데?
들어갔지 않아?
초대죠.
뭐야, 왜 시작돼?
성숙한 시간님.
다들 안녕하십니까? 어서오세요. 대야 대야.
쇼핑?
어.
마이크 좀 키워봐.
어?
어.
<clears throat>
잘 안 들.
얘 차가 오지게 안 떠갖고. 차가 마을 안에 많던데? 대도시 마을 안에. 여기는 여기 오면 안 되는데?
같이 했잖아.
어떨결에 여기 와버렸다. 여기 안
너 없나?
알겠어.
타, 타, 타. 도착했다. 너무 느리다. 어머나.
새끼 죽여 씨.
<laughs> 너무 느리다.
야야야, 졸라 싸움, 졸라 싸움 잘해. 싸움 졸라 잘해. 가자, 가자, 가자. 싸움 존나 잘해.
아, 그래요?
와, 개발렸다, 개발렸다.
버스 발견.
우리 간다.
버스 발견. 아,
오케이, 오케이. 존나 멀다 근데. 여기 그냥 옆에 저기 빨간색 가도 될 것 같은데?
그럴까? 저기 나온다, 어?
씨발 존나 멀어. <laughs>
너무 멀긴 해.
아니 버스로 뭐 가지 못해. 버글님 말해주세요 여러분.
뭐야,
그거 왜 그런 거지?
뭐야,
뭐가 렉이 더 없어진 느낌? 아님 말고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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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근데 사막맵 자체가 그냥 파밍이 구데기야, 내가 볼 때.
이게 근데 잘 나오는 데는 잘 나오던데. 여기
이게 좀 뜬금없는 곳에 잘 나오더라고.
안 돼.
아, 총 한 자루가 안 떠. 아, 큰일 났다.
아니, 총 없어.
아, 총 먹었다.
버퍼 걸린 말 좀요.
<clears throat> 파쿠르키는 따로 설정하지 않아요. 네, 해야 될 것 같아요.
하는 게 점프할 때 바꿔야.
거꾸로 그냥 이거 시프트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네, 안 해도 뭐 딱히
이거 점프키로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닌가?
쓸데없이 점프하고 싶은데 파쿠르를 쓸 때가 있나?
그래요?
뜬금없는 곳에 템이 많이 나온다고. 안 나와. 슈브럭지. <clears throat> 다음부터 이 마을은 오지 않는 걸로.
일단
아니, 짤파밍이 더 낫겠다. 이거 이런 데서 검문하면 좋던데. 노란핑. 대도시에 나오는 애들. <clears throat> 저희가 또 점수 지금 오지게 오지게 올려야 되거든요.
제 목소리 작아요?
올려왔어? 언제까지 왔대?
점수 오지게 올려야 되는 거라 점수 못 올리면은 대회 못 나갑니다. 연병할 거.
가자, 태준아. 아, 차 있었어?
내가 말을 작게 하는 게 아닐까요?
아니, 씨. 나 왜 기다린 거야? 아, 그냥 패탄 줄 알았다, 나.
내가 그냥 말을 좀 작게 하는 거 아닌가?
아, 뭐. 왜 이렇게 약해, 힘이, 버스가. 그냥 밀려나네.
야, 나 기름 없어.
어, 무엇? 오!
오, 터져라, 터져라.
뭐야?
오!
방금 어떻게 돼?
아니, 뭐, 그 왜 내려, 근데 형?
터지는 줄 알고. 터지는 줄 알았어.
아니, 상자 많아?
하나.
나 6개.
진통제, 아, 나 상자 좀.
뒤에 차 있다. 오, 야, 뭐야?
차 있다고?
뒤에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 검문, 검문, 검문. 경훈이 형!
확인.
숨어, 숨어, 숨어. 일단 숨어, 일단 숨어. 준비, 준비.
몇 대야?
한 대, 한 대, 한 대.
새끼 뭔데?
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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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스. 몰라, 얘 몰라, 얘 몰라.
몇 명이야?
그냥 온다. 일단, 몰라.
온다. 지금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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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나도, 한 입만.
다리 싸, 다리 싸, 다리 싸. 발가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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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가락.
나 잡으러 갈게.
발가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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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가락. 없다, 없다, 없다.
시야?
끝인데? 야, 뭐야, 이거.
아, 바퀴 없어, 바퀴. 태워줘.
이거 타면 되잖아.
그 기름 없어.
아, 나 왜 고인물 하고 있냐? 와, 똥차.
있다, 그게.
어디, 어디?
이 도시 저기 있다.
이 마을은 피해야 돼. 도망가. 이 마을만큼은 피하자.
옆에 저기 있다. 태워봐.
가깝.
야,
논밭이었어, 형?
딸.
어.
논밭 잡았대. 이 마을은 별로 안 내키는데?
기절 사망이야?
아,
얘네 부자일 거야. 기절 사망해.
머리끄댕이 잡힌다. 아, 내 머리.
카고팔 쏜데.
앞에, 앞에, 앞에. 짤, 짤, 짤.
폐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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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폐차.
폐차, 오케이, 오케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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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10, 폐차. 50, 폐차.
자,
집으로. 카지노, 카지노. 카지노, 문 들어갔다. 아, 근데 여기 싸워야 되고? 너무너무 무서워요?
부자야, 부자.
카지노에서 오른쪽 각으로 하나 파괴. 카지노 안 들어갔어.
백화도.
오른쪽 보이지? 뛴다. 예.
다 잡았냐?
잡았어.
마무리야?
마무리. 마무리. 냠냠냠냠냠냠냠냠냠.
됐지?
야, 안 탈려는데? 역시 부자야, 부자, 부자 동네야. 잘해. 개버리판 있으면 말 좀 해줘.
뭐야, 잠깐만, 나 왜 1뚝이지? 무엇?
와, 떨어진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
우리가 페카도를 먹자. 차 갖고 올게. 와. 뭐야, 형이 처음에 죽이네?
처음 아니면 두 번째?
어디? 어딨어?
여기도 하나, 여기 하나. 다 뺀지 팔은지 기억이 안 나. 400구나.
4배라도 주세요.
<clears throat> 됐다.
됐다, 됐다.
바뀌었다. 가자. 그냥 여기 산으로 가자.
총소리 뭐야?
오, 차가 사라졌다리.
여기 하나 있어.
야, 누가 내 차 들고 갔다.
저기 있어. N 방향에 있음.
야, 버기 씨 터트려 놓고 내 차 들고 가면 어떡해. 와, 어떤 미친놈이고.
여기 자리 좋다. 여기 자리 좋다. 너무너무 좋다. 삼각바 개꿀띠.
어?
개느리다.
버스가 내구성이 제일 좋대. 존나 안 좋아.
쓰레기. 버스 trash.
저기 있다. 310.
310?
돌산.
확인.
저 바로 간 거지.
너무, 너무, 너무 멀다.
저 310 <clears throat> NW 지금 <clears throat> 돌산.
저거 쏴도 안 맞겠는데?
거기 너무 느리다. 우와, 올라가지 않는다 더 이상. 너의
뭔 모르.
와, 씨, 우리들끼리 하는 거.
<clears throat>
일단 뭐 핵은 없겠죠. 정식이가 돼가지고.
일주일 후에 핵파티.
구독!
아, 좀 와봐.
구독!
폐하.
아유, 직강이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어, 너무 미끄러.
고맙습니다.
한 대.
어디 쌈?
한 대,
두 대.
어디 쌈?
NW, NW.
보이는 게 없다리. 아, 소리 좀 올려야겠다. 아니노.
한 대 더. 아, 뚝배기 아깝다.
두 대. 딜량 높이기!
아, 아깝다.
탄도학이 바뀌어서 적응해야 돼. 맞아, 맞아. 한 대.
뭐지? 차 소리 들렸는데?
<clears throat>
저거 어차피 저번 거예요. 상관없어.
오케이. 한번 낀다. 쟤네 다 잡자. 오면. 200m까지는 잘 맞을걸요? 근데 300m부터가 이제 문제지.
맞았어. 기분 나빠.
아, 뜨거. 등 뜨거. 뭐야, 여기 위에 능선에 소리 나는데, 심슨? 같이 하자.
다 쏘는데? 있다, 있다, 있다.
심슨 여기 위에 소리 나.
한 대. 와, 탄도, 씨.
내려온다.
한 대. 두 대. 기절.
간다.
진짜 안 맞네.
알로하.
아, 실화냐?
아까 해야 되나?
알로 천천히 천천히 알로하 보러 간다.
하나 필.
차디.
<clears throat>
차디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?
<clears throat>
쏜다. 알아. 공원.
와, 이거
알로하.
아, B점.
이 상당히 인생이 상당히 해줘서
B점 봐.
와, 존나 적응한다.
아, 총알 아껴야겠다. 자기장 끝으로 간다. 325, 325, 330.
한 대.
어디?
여기 아까 세 마리 찍었던. 여기서 보다 가자.
더 앞에 쏴야 돼?
한 대.
온다, 온다, 온다. 3번. 오케이.
아, 오케이.
2명 이상. 3명.
왼쪽에도 있다, 태준아.
더 싸워도 될 것 같은데?
나 필요 없어.
왼쪽, 왼쪽, 왼쪽. 심사 245.
한 대. 345 봐봐, 345.
자기장 안으로 가야겠다.
230, 230, 230.
아, 총알 없어, 총알 없어, 총알 없어. 두 대. 아, 앙 기모띠.
230도 있는데.
<clears throat> 가깝다.
시장 친것 같아. 친것 같아. 너희 뒤쪽 조심해야 돼. 심슨, 여기, 여기. 한 대 하나 기절.
서클 가깝다. 인재형 총알 많아?
없어, 없어. 둘, 둘, 둘자, 둘자. 집에 60이야.
이제 밖에 존나
나 그러면 28만 줘, 형.
파밍하러 하자, 타.
땡땡.
거기 쏜 거야?
그 S 위에 오토바이랑, 아니 저거 차 지나간다.
위에?
이쪽 라인에 있어.
뒤에 걔는 다 죽었나? 나 그냥 깨끗해야 돼.
저기 있다. 140. 두 명이 쏜다. 하나 한 대. 두 대.
능선이야, 집이야.
세 대 기절.
뭐 쏜다, 나. 하이. 하이 따기 한대. 기절, 기절. 설, 사마.
아, 사막 존나 넓다.
15방향 하나 일로 뛴다.
소리 모르.
두 명, 세 명, 세 명.
한 대. 그 누운 거부터. 기절. 필. 형, 필.
아, 너무 넓.
그 죽었고.
왜 안 맞냐?
<laughs>
아, 이게 탄도학인가 이게? 이게 탄도학이 안 되는 건가? 하나도 모르겠네.
밑에 쏜다. 하나 더 있어. 15방향, N방향에 하나 더 있다잉?
기절. 다음에. 초등학교 2층 집 기절이야.
여기 335 집에. <clears throat> 여기 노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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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핑. 라스트 저거 하나, 하나. 쟤네 스쿼드 다 끝났어.
개집, 345 개집.
기절 사망이야? 또 있어 여기?
이거
와, 얘, 뭐야?
와 뭐야 둘, 셋, 셋, 셋. 뭐야 몇 명이야?
와, 이걸 가서 내준다고?
맞네 여기.
여기 자리 좋은데?
아 여기 앞에 온다.
허허.
째줄게, 째줄게, 째줄게.
님들 저 죽어요.
뭐 어떡하라고요?
응, 죽어. 응, 그거 죽어 원래. 어렵구먼.
괜히 따라갔다.
<clears throat>
쉣. 존나 많네.
아, 나 총알 19발인데? 영훈이 형?
내려왔어.
여기 내 앞에 하나 소리 난다.
내 위에서 좀 째줄게. 형 앞에 어디?
많이 해봐야겠다.
형 앞에 어디?
집 하나.
살릴 수 있나?
2층 집 있네, 2층.
이 집안에 집안에.
집 하나밖에 없어.
아 뭐야.
2명 이상 있어.
<clears throat> 얘네 라스트 아니야? 3명?
이렇게 나왔다. 태준아 왼쪽에 보이네. 75 아니 30 보이네.
넷 남았구나.
아, 안 보이는데?
저 있네 안에. 자기장 잠겼다.
아, 총알 없다, 나.
집.
집 안으로. 형, 자기장 우리가 엄청 유리한데?
나는
근데 총알이 없어, 총알이.
내 시체 망기가 좀 걱정해야 돼. 근데 얘네 말고 한 명 더 있을걸. 딴 데 조심해야 돼.
어, 그래?
4명이거든? 얘네 3명이었잖아. 한 명 내가 죽였거든? 얘네 파티 3명이야.
어딘가 숨어있다.
한 명 비는데.
어딘가 숨어있다.
집둘, 내 앞에, 인정 앞 집둘에 집게 많은데.
집 안에 하나. 하나 뛴다. 논밭. 논밭, 논밭, 형, 논밭. 긴다, 긴다, 긴다. 한 대.
근데 120에 3.
심슨 니 뒤에, 니 뒤에.
나이스. 다행이다.
집 안에랑 논밭.
나이스 빼고. 이거 논밭이야, 논밭.
눈밭 내가 잡아.
저 총알을 먹어라.
그래, 먹을 거야, 먹을 거야. 근데 집안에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?
눈밭은 네가 잡아야 돼. 집 두 명이야. 눈밭은 네가 잡아야 돼.
논밭 내가 잡아줄게. 기다려봐.
피, 서클 줄어든다.
피 한 번만 닦고. 기둘, 기둘.
<clears throat>
아, 서클 준다, 근데.
나온다, 나온다. 하나 더, 하나 더 집이야.
왼쪽.
나이스!
<clears throat>
개꿀.